자, 이 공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요 당기는 파워를 요 나사가 조절하게 됩니다. 이 나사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당기는 힘이 세지는 거고, 왼쪽으로 풀면 당기는 힘이 약해집니다. 그 가늠을 어떻게 하냐면 요 색깔이 빨간색, 뭐 노란색 이렇게 색깔이 보입니다. 이게 요걸 잠그면 당기는 힘이 세지는 거고 풀면은 당기는 힘이 약해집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너무 잠가 버리면 당기는 힘이 너무 세지면 이 나사가 너무 과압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압착된 상태에서 너무 과도하게 당기니까 나사산이 여기에 망가지면서 이게 리턴, 그러니까 이 풀리지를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과압착돼 가지고 지금 문제가 일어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 그냥 작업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게 작업자가 이게 나사를 지금 이게 M5인데 뭐 M6이든 M8이든 M10이든 세게 조을 때는 이걸 돌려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너무 세게 돌리면 이게 압착이 과도하게 돼 가지고 풀리지가 않으니까 처음에는 좀 풀어놓은 상태에서 점점점 조여가면서 또 압착되는 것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에어를 끼우고, 됩니까? 네. 자, 이렇게 한두 상 걸고 밀면은 이제 돌아가서 붙습니다. 지금 뜨거울까 싶어서 제가 장갑을 끼고 하겠습니다. 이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. 예.